하이쿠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발렌티로 인사를 한번 드려보는데요. 지난번 생방에서 우리가 한번 의견이 나왔던 덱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한번 재현해봐 드리겠다 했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발렌티 하면 뭡니까? 바로 단단한 방덱, 인내덱. 자, 오늘은 그래서 안 그래도 단단한 미친 또라이 우리 라인하르트랑 한번 콜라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티도 인간이기 때문에 이게 콜라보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수호님 종종 이제 한번 출연합니다. 그죠? 수호님이 출연해 주셨고 라인하르트 필살기 full up이고요. 그리고 사실 말이죠, 서브에 트위거 말고 오늘 녹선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트위거를 넣어야 생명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라인하르트 공격력도 올라가고 생명적인 맷집도 올라가는데, 길선들을 넣으면 방어 관련이 30% 올라가니까 인내율도 또 30% 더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증가한 인내만큼 또 일마가 인내를 더 뻥튀기 하기 때문에 굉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 할 때는 내가 인내 음식 한번 먹어볼게. 일단은 생명 음식 먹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자, 베스타를 만났거든요. 베스타 덱. 야, 우리가 얼마나 단단한지 한번 보여주자고. 뭐? 내가 선턴이가. 근데 선턴을 바라진 않았는데 우리 개성이 때마침 잘 떠버렸네? 쑤셔버려! 팍스! 아, 순서가 잘못됐다. 도발부터 하고 했었어야 돼요. 뭐고 이거? 도발부터 하고 했었어야 돼요. 라고 했는데 와. 야, 이 로또 아, 이제 영납을. 이 로또 이게 떴다 하면 죽어요, 진짜. 나도 내 영상에서 종종 당하잖아. 야, 이게 죽는다고 막 이러. 좀 미친 딜이 나와요, 진짜. 진짜 도라이다, 정말. 근데 오늘 주인공은 발렌티다. 그 개 단단하지. 원래도 단단한데 더 단단한 것 같은데? 끝났네요. 자, 이번 주피 50%. 야, 이거 로또가 오늘 잘 되는데? 자, 요렇게 갈게요. 펑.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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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 20만, 20만. 결판 내주지. 뽕, 와, 씨. 와, 씨. 생명의 음식까지 먹고 와가지고 더 뭐 위치가 개돌아보니. 이거 근데 로또가 잘 떠서 그래, 이번 판은. 로또 잘 떠서 그런 거니까 더 지켜보자고. 야, 인내, 야! 셋 다 인내네? 저 정도 딜은 어떻게 된다? 인내가 뜬다. 아. 자, 이게 방어 관련 깎는 거 있지. 근데 진짜 발렌티는 내가 제대로 써보질 않았어가지고. 와, 우리는 극딜 좋아하지. 이런 막 그런 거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 덱은 단단한 인내 덱인데 극딜이네. 어? 야, 이거 내 취향이 맞을 수도 있다, 오늘. 자, 계속해서 결투에 들어갑니다. 자, 투급 좋고요. 자, 이렇게 후턴 잡혀야지. 그래야 내가 좀 뭔가 때마침 이게 관통덱을 만났는데, 진짜 이게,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는 유튜브 신이 나를 돕는 거야. 요즘 이 관통덱 좀 많이 안 보이거든. 근데 이걸 만난다고? 치보세요, 한번. 예. 자, 관통기 보세요. 어? 관통기가 안 오네? 야, 개단단한데 방금 봤나? 안메리 쳤는데, 이거 봐봐.
자, 앞면에 관통기가 요 정도밖에 안 들어온다. 왜냐면 인내가 높으니까 관통을 엄청 깎아내리거든. 자, 잠깐만요. 뭐고, 잠깐만. 아야야, 자, 미안하다. 내가 이게 너무 많아. 이 시부리다 보면 시간이 한 6, 7초밖에 안 남았어. 그러다 보니까 형이 좀 실수가 많다는 좀 이해 좀 부탁할게. 그래서 재밌게 해야 되잖아. 재밌게. 그래서 뭐 어떻게 됐는데 방금 이게 방어 관련 깎아놓고 때리는 게 참 좋네. 방어 관련 깎아놓으면서 야, 우리도 이제 개성이 좀 잘 떴구나. 치보세요. 야, 관통 봤나? 야, 이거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저 관통대가 엄청, 관통딜 엄청 세야 되거든? 근데, 치봐봐, 치봐봐! 야, 삼성 관통! 야, 이게 유튜브 봤나? 야! 야, 나가시, 사람이었다.
공교롭게도 저는 오늘 비번이라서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흥분해서 미안합니다. 근데 진짜 이거 여러분, 진짜 저분이 하늘에서 내려준 유튜브 각이에요. 진짜 사람을 만났고 하필이면 하필 관통을 만났는데 하필 그것도 리무르가 삼성 관통기가 떠서 삼성 관통기 저거 맞으면 아무리 라인하르트라도 죽었어야 돼요. 맞지? 인정하자. 피도 한 저 정도 있으면 죽었어야 되거든. 피가 안 깎여. 누구 때문이다? 발렌티 때문이다. 와, 미쳤는데 이거? 뒤에 길선도 넣을 필요가 없는데? 길선들을 넣으면 인내가 더 단단해져. 더 단단해지는데 대신에 생명 증거는 없기 때문에 딜은 좀 깎이거든. 근데 지금 그냥 예, 잠깐만요. 자, 지금 좋아서 막 날뛰고 있는데 찐덱을 만나버렸네요. 아, 라인하르트 찐덱이죠, 이게. 아, 이게 찐덱이고 지금 가장 어떤 뭐랄까 대중성이 높고 실제 제가 만나봤을 때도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덱입니다. 예? 어허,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볼게요. 방어 관련을 깎고, 이거 도발하지만 방어 관련을 깎고 쑤시고 쑤시 볼게요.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방어 관련 바로, 바로 깎고요. 자, 촥 쏘고 빡 샥 샥 샥. 와! 야! 야! 야, 잠깐만요. 라인하르트가 첫 턴에 죽었다고? 야, 이거 내가 찐덱을 찾은 것 같은데? 내가 이거 이 메모장에 적어놨었어. 신인내덱 이래가지고 아이디 적어놓고 나중에 한번 해봐야지 하고 적어놓은 건데, 야, 이거 장난이 아니다. 나 이거까지 생각 못했거든? 그딴 뭐고 이거 뭔데? 왜 패가 없노? <laughs> 잠깐만요. 내가 이 형이 또 흥분할 때마다 이렇게 나에게 시련을 주더라. 자, 일단 도발할게요. 도발하고 이거 어쩔 수 없어 버텨야 되거든. 이게 아마 공간 깎는 거겠지 아마. 자, 도발하고. 아, 아닌가? 이게 내가 발렌티를 <laughs> 사실 많이, 내가 진짜 발렌티를 쓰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진짜 익숙하지가 않네. 자, 근데 여러분 또 좋은 게 있어요. 또 좋은 게, 이러다가 만약에 도발하고 아서를 쳐 죽였어. 죽이면 어떻게 되노? 발렌티가 성물로 바로 필살기를 받습니다. 엄마. <laughs> 야, 이 자식 봐라. 그래요. 니 피 얼마야? 46만이구나. 그 정도? 네, 죽여줄게. 기다려봐, 봐봐. 해볼게요. 자, 어쨌든 우리도 도발했기 때문에 상대 아서가 우리를 칠 때 우리 아서를 칠 수밖에 없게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팍, 삭, 그래, 이걸 못 죽이는 거 맞고. 와, 근데 상당하게 때렸다, 그죠? 자, 한번 치주시죠. 예, 이 만약에 우리 아서가 죽으면 어떻게 된다? 발렌티 필살기 받습니다.
치보세요. 안 죽었고, 안 죽을 줄 알았고, 죽었어도 우리 발렌티 필살기 간다. 와, 이거 여러모로 발렌티가 나쁘지 않은데요, 진짜? 방어 관련 깎아놓고요. 속타르거든. 찍어보고 죽여보겠습니다. 방어 관련이 깎이기 때문에 20% 방어 관련, 방어력부터 치저치방, 인내율 뭐 이런 깎였단 말이야. 팡 치고 빡 섞어 뻑뻑뻑뻑. 잠마, 지금 제가 해갖고 나 순간 약간 긴장했어요. 순간 안 죽나 막 이런 생각 했었어. 자, 연반, 연반아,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우린 방어 관련 깎는 게 있어. 방어 관련 깎았지? 그 다음에, 아, 잠깐만요. 아, 한 장밖에 없단 말이야 지금. 아니 왜 이렇게 패가 안 뜨는 거야? 자, 방어 관련 30%. 아, 이건 한 장으로는 못 죽여. 두 장이었으면 죽였을 것 같거든. 뻑뻑뻑뻑뻑. 와, 못 죽였다. 자, 한번 맞아볼게요. 제가 좀 맞아보고 싶기도 했어요. 우리 발렌티 덱이니까 맞아야 될 거예요. 맞아야 내가 얼마나 지금 진정, 아크, 와우. 봤지? 어? 이 정도면 상당한 거 아니에요, 맷집? 연반아, 니 필살기 쓰고도 그거밖에 못했나? 두 장 쓰기보다는 세 장을 쓸게요. 좀 혹시 안 죽을 수도 있어서 세 장을 뽁뽁뽁뽁. 왜냐면 우리 집 개성이 지금 좋은 게 안 떴어. 쭉쭉쭉쭉. 자, 세 장으로 확실하게 목을 치겠습니다. 팍! 차크다. 됐나? 찐덱 상대로 이 정도 한다? 이거 농담이 아닌데, 이거 덱이 슬슬. 야, 트이고야, 뭐, 니 필살기 준비야. <laughs> 니 꿈을 꾸나? 꿈은 엇거줘야지. <laughs> 야, 100만! 한 명한테 100만 나왔다. 세 명이었으면 330만. 물론 이제 수호님 계정이라서 풀업입니다. 자, 계속해서 결투에 들어갑니다. 요 덱 어때요? 또 찐덱이다. 찐덱 만났고요. 좋아요. 요 덱들도 지금 또 투급이 낮기 때문에 한번 붙어볼 만한 것 같고, 이번에 라인하르트 바로 한번 쑤시 볼게요. 이게 진짜 또 킬이 난다면 이거 엄청난 겁니다, 진짜. 방어 관련 깎아놓고 팍 사카 뽁뽁뽁뽁뽁 스코. 와, 이거 킬 났는데, 킬 났는데. 팍팍 척. 야, 이거 야, 이거 난리 났다. 지금 요즘 라인하르트 쓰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라인 미러전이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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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많거든요. 대단히 많거든요. 근데 라인하르트를 한 턴 만에 죽여볼 수 있다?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치보세요. 예. 우리 인내율도 높아서 단단해요. 자, 또 방어 관련 깎고 때립니다. 방어 관련 깎고 때리는 게 진짜 개무섭. 안 그래도 이거 1인기가 센데 방어 관련을 깎고 때리니까 막 30만씩 떠보니까 어? 제 아무리 막 피가 막 시작부터 한 45만 막 이렇게 갖고 있는 라인하르트도 죽는 거 아니야. 안 죽겠냐고 지가. 한 방 치는데 막 한 25만씩 뜨고 이러니까 합이 50만이잖아. 그걸 어떻게 견뎌 지가. 어이 먹어. 야, 잠깐만요.
이게 내가 또 이렇더라. 이상해. 또 뭐 극찬을 하고 있는데 또 이게 상황이 이렇게 됐네. 자, 잠깐만. 우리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래, 이성부터 공격 관련 맞지? 공격 관련 깐 게 있었어. 그래, 분명히 공격 관련을 깎습니다 이번에는. 자, 깎아놓고 우리 한 대 맞아볼게요. 예, 치보세요. 필살기 두 개 다 치봐봐. 우리가 죽는지. 와, 생명 관련 올리고 지금 또 때리거든. 치봐봐. 아, 그거 와, 왜 견딘다 이거야. 발렌티는 이제 열쇠 속이고 하니까 죽을만 했지. 지금 사람인 것 같거든요. AI 있으면 필살기 두 개가 나왔을 거야. 근데 생명이 올리고 친 거 보니까 사람인 것 같고요. 아이, 패가 진짜 억울해요. 내가 진짜 변명하는 게 아니고 패가 진짜, 아니 어떻게 패가 이렇게까지 안 좋아질 수 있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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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반피 나가지 그래도. 자, 일단 전마의 필살기를 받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도발 치보세요 한번. 자, 오거든요. 와야야야야 깡크당. 자, 견뎠습니다. 견디고 충분하죠 우리 지금. 야, 아서야, 니 패봐, 니 새끼 멈춰. 아서 이 새끼 진짜 계속 니 패 가지고 지금 되겠나? 어? 라인하르트 형 그 패가 착착 떴으면 지금 다 죽었어 벌써 임마 벌써. 자, 그래도 한 장 있어요 라인하르트. 갑시다. 자, 한 장 칵스칵 빡싹 깍싹 꽉싹 꽉싹 엄마. 와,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아, 진짜. 아, 아우, 진짜, 진짜. 아이고. 똑바로 해라, 일마. 어? 자, 마무리. 어? 왼발아, 니 견딜 수 있겠나? 이게 풀업이다. 아싸야! 빡! 자식아. <laughs> 또 한 명한테 100만이네. 이게 300만 더 있죠, 300만. 어? 자, 마지막 판은 그래도, 이거 좋은 거는 이미 좀 증명이 된 것 같고, 길선도 한번 써볼게요. 이러면 완전히 인내덱으로 가거든? 자, 요것도 요리를 인내 요리로 바꿔보고. 근데 내가 보기에 트위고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개인적인 궁금증에 의해서 가보는 덱입니다. 인내율을 더 극대로 올렸어요. 그래서 완전히 뭐 더 단단해지겠지. 대신 딜은 많이 좀 떨어질 걸로 보이고요. 자, 만약에 요런 데로 갔을 때는 전략이 조금 바뀌어야 되겠지. 내 생각에 그냥 아까처럼 방어 관련 깎고 쑤시 죽이부는 느낌이 아니고, 자, 와, 또 이 덱이잖아. 완전, 와, 라인하르트가 이 정도까지 대유행을 할 줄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이제 인내를 이용, 사람이다. 또 마지막에 하필 사람을 만났고. 자, 이렇게 되거든요. 우체 속에서 발렌티부터 자르겠다. 아, 이거 잘렸네. 예, 미안합니다. 자, 발렌티보다는, 이거 신이 또 왔네. 관통덱을 만났어요. 일부러 안 쳐볼게요. 안 치고 한번 맞아볼게요. <laughs> 자, 여러분. 자, 이거는 구경만 하고 내가 보기에 트위고가 맞다. 트위고가 맞는 것 같고. 자, 한번 맞아볼게요. 관통덱 <laughs> 아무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와, 소멸기 거의 딜이 안 들어왔어요. 소멸이 아니고 저거. 깡깡. 자, 요런 어떤 관통 딜이 아닌데도 딜이 좀 약하게 들어왔고, 이 관통기를 안 쓰네요. 안 죽일게요. 제가 죽이면 안 된다. 이거 진짜 귀한 유튜브 각이거든요. 자, 이렇게 관통 한번 써봐 주세요, 제발. 관통 한번 보고 제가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케이! 자, 마무리 온다! 자, 감염기 약했고, 관통기, 관통 옵니다. 아! 아! <laughs> 자, 관통기 온다! 조조조조조조! 어? 그런대로 뭐 약간 요 정도 들어왔네요. 약간 요 정도. 그 정도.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당연한 말씀이지만 트위고가 좋네요. 트위고랑 발렌티는 해볼 만한 덱인 것 같습니다. 꽤나 상당한 덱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의견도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